이거 수삼이 뜨는데 7천, 5천만 원 들어가지 않았어? 얼마 벌었노 이거? 얼마 벌었노? 개돼지팩은 못 참지. 모모님 이거 깔래요? 굳이 안 까도 되긴 하는데 그때 보니까 <laughs> 뭐 한 거예요?
예. 내가? 예.
모모님의 신년 운세 보겠습니다. 예.
何何
모모님의 신년 운세 볼게요.
토?
예. 예, 신년 운세 말고 이제 2월달 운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모님이 남자친구가 생길 것인지 안 생길 것인지 사용하기 눌러보세요.
어디 여기요?
예, 눌러요. 오른쪽으로 좀 더 보세요. 예. 전 모두 확인.
어디 어디?
예. 좋았어. 그 다음에 자, 여기 저 발렌타인 얘네들도 게임 회사에서 발렌타인 선물을 줘요.
에.
근데 여기서 발렌타인 선물을 주는데 여기서 그 선물 카드라고 뭐 이렇게 파란색 나오는 게 있어.
네네네.
예, 이거를 뽑아야 돼요. 8개 안에 뽑아야 되거든.
에?
예.
難しそう。
여기서 이걸 뽑아야 돼요. 하나씩 하는 게 나냐, 한 방에 하는 게 나냐, 형들아. 한 방이나 아니면 하나가 나. 말해줘. 예. 선물이 아니고 발렌타인이니까 뭐가 됐든 우리한테는 뭐 개돼지 맨키로 다 좋은 거니까 형들.
하나?
예, 한 개씩 하라고. 예. 글루디오 갈 거냐고요? 모르겠습니다, 형들. 어떤 게 좋을지 일단은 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번에 모두 확인 누르시면 돼요.
한 번에?
네, 파란색 나오면 좋은 거예요. 오른쪽.
아이.
운세 봅니다. 과연 모모님의 운세는?
따!
아니.
에?
좋았어. 잘했어.
에?
잘했어, 잘했어.
예!
하나 나왔어, 하나 나왔어. 좋아. 좋아. 일단 이득이야.
<laughs>
오케이. 좋았어. 잘했어. 나봤어. 운빨 지렸고요.
오.
아주 잘했습니다. 자, 여기서 요거 누르시면 돼요. 모두 확인 쩌라락 쩌라락 눌러주세요. 자, 운빨 봅니다.
야,
예, 4대가 맞는지, 예, 저와의 4대가 맞는지, 내 캐릭터와의 4대가 맞는지 보겠습니다. 눌러주세요. 쭈루룩 쭈루룩. 네.
어때요?
계속 누르세요. 빨간색이 나와야 돼. 막 그렇게까지 누를 필요는 없고 다 지나가면 모두 확인이라고 나올 때 그때 누르시면 돼요. 예.
아, 안 나왔는데?
굳이 막, 아니 이제 30 몇 장이기 때문에 30 몇 장 중에 하나라도 나오면 대박인 거예요. 그 와중에 난 포스터를 올려야겠어. 예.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나와야 돼.
아,
파란색은 사람 아니에요. 빨간색을 뽑아주셔야 됩니다.
없는데?
없다고요? 아, 뽑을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뭐 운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뽑을 수 있습니다.
음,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없는데?
아니야, 할 수 있어.
노란, 녹색?
노란색은 안 나옵니다.
안 나와,
예, 무조건 빨간색을 뽑으시면 돼요.
당근. 없는데. 없어.
ないないない。
어머님 생각보다
아까 잘해줬다.
생각보다 이게 운이 좀, 예, 아, 많이,
<laughs> えマジなんもない。
아니 22장을 말아먹었네. <laughs> 코인도 많이 얻었고. 자, 한번 까볼까요, 형들? 그래, 아니 내가 이간질의 소통의 창구가 되면 안 돼. 형들아 좀 부탁드릴게요. 그렇지. 저 한일 소개팅하는 새끼입니다. 앞으로 일본 이미지 마케팅 잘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런 말씀 좀 하지 말아주세요. 안 그래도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네가이시마스. 항상 그랬다고요. 아, 그래도 좀 걱정되니까 예, 그래서 한 소리 좀 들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아, 놀랬네 괜히. 그래, 아, 이런 짓 하지 마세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간질 거리 만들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야, 이 염병할 애씨. 한 마리 정도는 떠줘야지. 이거 뜨겠냐, 이거 지른다고. 어? 아유, 이씨. NC가 제일 쓰레기 새끼들이에요. 이런 거 보면. 그죠? 아버, 합성. 아유, 씨. 야! 이거 맞냐? 야, 이씨. <laughs> 이건 또 왜 안 열려? 자, 갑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할게요. 시원시원하게. 예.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뜨겠지? 하나. 야, 이씨, 둘. 그렇지. 하나 더. 두 마리. 한 번 더. 한 번 더. 빠직. 까베. 됐어. 난 바로 박아줄게요. 라지엘 창. 그렇지. NC 적자라서 잠가놨다고요? 그런 거 같네요, 보니까. 자, 그 다음에 바로 뚫어봅니다. 띠링 띠링 띠링. 저 혈맹 부름 가야 됩니다, 지금. 한반에. 아따, 일단 혈맹 부름부터 가자. 받아주고요. 5만의 탑이겠죠? 네, 5만의 탑 가주고요. 버프상인 버프 좀 받아주면서 성장 강화.
성장 강화는 패스해야죠, 그죠? 자, 잠깐만, 이거 뭐 바뀌었다, 형들. 어이구, 두부야, 아빠 근데 방송해야 돼요. 아빠 방송해야 돼가지고 좀만 이따가 놀자. 두부야, 미안하다. 자, 할파스 좀 사겠습니다. 오만쟁, 준비하고 있어요. 저 대기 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서버는 여러분들 이게 너무 비싸. 이거 진짜 이 수삼이 서버가 괜히 이게 비싼 게 아니더라고. 이게 와, 진짜 비싸더라고요. 우리 서버는 진짜. 다른 거 내가 여기 말고 윈다우드에도 하나 있고, 저쪽 서버 어디냐, 저기 뭐냐, 7서버에도 하나 있거든. 이 서버 이전 못한 거. 와, 근데 또라이급으로 비싸네. 자, 가볼게요. 두부 보여달라고요? 두부 자요. 냅두세요. 아이템 매입 상인 됐고, 물약 사주고, 보자. 내 거 여기에 있어. 창구라왕 여기 B에 있나? B인가 C에 있는데 어디 있지? 창구라왕? A였나? 아까 거기 바로 아래. 오케이, 여기 있다. 그래, 이거면 솔직히 10인분이지. 어? 아, 이거면 됐지. 그렇지, 그렇지. 저거면 거의 20인분이야. 1년 365일 그냥 무한이에요. 예?
여러분께 도움이 된다니 기뻐요.
그렇지, 그렇지. 자기 캐릭터 못 찾는다고요? 예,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염병을 이거는 왜 안 뚫리냐? 좀 뚫려라. 아, 나 진짜 좀 부탁한다. 자, 가자. 와라, 가라, 아자. 자, 뚫 때 됐다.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마음을 이쁘게 먹어야 됩니다. 이거야, 이거야. 나이또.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가죠. 예. 자, 갑니다. 이트 연속으로. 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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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롱. 500만원 올라갔다고요? 바로 올라갔죠? 와! 얼마 번 거야? 이거 수삼이 뜨는데 7천, 5천만원 들어가지 않았어? 얼마 벌었노, 이거? 얼마 벌었노? 아, 잠깐만. 나 여기다가 운 쓰면 안 되는데. 이번에 일본 여행 가가지고 일본 여자랑 여자친구 만들어야 되는데, 씨부레 리니지에다가 운 꼬라박으면 이제 일본 여자친구 못 만들어요. 좆됐어요.
아, 여기다 운을 쓰면 안 되는데 일본 여친을 만드는 데다 돈 썼어야 되는데 염병할 거. 불편하다고요? 아, 성이 나가네요. 예, 뭐가 됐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역시 사람은 마음을 이쁘게 먹어야 된다. 예, 아주 좋아요. 아이, 스무스. 오호, 2천만원 올라갔어요 오늘. 좋다 좋다. 아하, HP 흡수 뚫어보. 아, 이거 안 되네요. 예, 초기화해서 뚫어볼까요? 초기화 해도 이거 안 될 거 아니야, 그지 형들? 네, 6번이니까 안 되지. 이거 모자르죠 형들? 뚫어보고 싶긴 하거든? 이게 알지? 이게 뚫릴 때 뚫려 사실. 제작, 기타. 그거 되냐? 과거 말하는 섬 이벤트, 마력기운, 일반? 아, 이거 다 먹었네 벌써. 아따. 그래서 일본 여행 간 곳 중에 제일 좋았던 거요. 뭐 여행 간 곳 중에 좋았던 데 없습니다. 아, 예, 그렇게 썩 좋았던 데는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예, 그냥 개인적으로 느꼈던 거는 그냥 일본 여성분들이 제일 이뻤던 데는 아무래도 신주쿠가 이뻤다. 예.
안 늙기 싫다. 리니지로 돈 벌려 게임에다가 돈만 쓰는 내 인생. 안 늙기 싫다 해서 축질했는데 들뜨는 내 인생. 안 늙기 싫다. 싸게 옮기려고 거래소 경로 올렸.